나는 가보진 않았지만 저 정도 크면 아니까. 산다권이 왔으면 또 저 바닷가 들어가야.
들어가겠지.
어?
20분 정도 기다려 숙소에 짐만 맡긴 후 항구로 가는 길에 점심 먹을 만한 곳이 있어 들어갔습니다. 음식 나오기 전 주식 계좌 확인 중인데 이행에 여유가 좀 있을 것 같네요. 햄버거 전문집이라 들어간 건데 추천해달라 그랬더니 랩을 줬네요.
이게 소고기 아이가? 응? 이게 치킨이지?
소고기와 닭고기를 시켰는데 집사람 마음에 안 드나 봅니다. 이럴 땐 주문자 잘못으로 이기고 순순히 바꿔줘야 세계 평화를 지킬 수가 있겠죠.
이것보다 낫다. 먹을만한데 소스가 좀 많이 들어가네.
첫 일정으로 맨리 비치를 가기로 했기에 항구로 가는 중입니다.
저쪽에는 동남아
시내버스도 트래블 월렛 카드로 탑승이 가능하고요. 배도 트래블 월렛 카드로 탑승이 됩니다. 아무래도 2층이 전망이 좋겠죠? 맨리비치 가는 배는 일종의 관광선으로 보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 배에 탄 사람들은 여행자들이 대부분입니다. 배 오른쪽에 타면 오페라하우스를 볼 수 있다고 하던데 보이긴 보이네요. 그런데 창이 깨끗하지 않아 조금 실망입니다. 아무래도 자리를 잘못 잡은 거겠죠? 뭐 그래도 집사람이 좋다니까 뭐. 30분 정도 걸려 맨리비치에 도착했습니다. 배에서 내려 400m 정도 걸어가면
비만 안 오고 이 정도면 딱 좋은데, 그치?
유명하다는 해변이 나옵니다.
어렵다, 이거.
그런데 그냥 해변입니다.
산다권이 왔으면 또 저 바닷가 들어가야, 어?
들어가겠지. 그래서 5분 정도 보다 그냥 시드니로 되돌아갔습니다. 진짜 번개불에 공복한 듯이.
맨리 해변 후다다닥 보고.
넬레 해변을 날래 보고 왔다.
어허.
<laughs>
맨리 비치에 대해서는 지극히 주관적인 의견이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말이죠. 진짜는 되돌아가는 배에서 보는 풍경이네요. 항구 입구에서 원주민의 공연을 볼 수 있었는데 호주에서 원주민의 현실은 그러하다네요. 숙소로 가서 휴식을 취한 후 다시 오페라하우스로 갔습니다.
자, 저기가 저기다.
어, 고가 꺼내.
응.
하버 브릿지고요. 조개 껍질 모양으로 유명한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입니다. 여기서 하버 브릿지와 오페라하우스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요. 또 다른 목적도 있어 여기 왔습니다. 저기 보이는 큰 배는 유명한 월트 디즈니 크루즈입니다. 크루즈 여행자들 사이에서는 유명한 배라 그러더라고요. 오페라하우스 입구는 당연히 계단 위쪽에 있겠다 싶어 올라가 봅니다.
드디어 여기를 오보는구나.
응.
아, 이쪽으로 또 공원이구나. 날씨가 좋으면 그지?
어?
저기 날씨가 좋으면 저쪽에 가 앉아 있어도 되겠네.
어. 어? 아직 입장 못하나?
그런가?
모르겠어.
아직 들어간 사람이 없네. 이게 타일이다, 그지?
응. 그러네. 이게 다 타일로 되어 있네.
어, 일반 타일이구나. 타일이 아니고 그거 약간 스텐,
어. 그런 건 줄 알았더니.
그런 재질인 줄 알았더니.
오페라하우스 입구는 계단 왼쪽 아래에 있습니다. 여기 온 이유는 공연을 보기 위해서인데요. 여기서 공연 한 번은 봐줘야 오페라하우스 온 느낌 나잖아요. 공연 전 내부를 둘러보았는데 공연을 볼 게 아니라면 내부를 굳이 볼 필요는 없어 보였습니다. 시간이 되어 공연장에 입장했습니다. 호주가 자랑하는 소프라노 이름을 딴 존 서덜랜드 홀입니다.
몇 번이에요?
25번, 26번 D. 정식 오페라는 티켓을 구하지 못했고요.
오늘 어떤 <clears throat> 곡을 하는지.
대신 매진되었던 좌석의 정중앙 가장 좋은 자리에 두 개가 취소된 걸 우연히 발견한 오페라 모음곡 공연을 보았습니다.
너무 작아갖고 글이 안 보여.
응.
이걸 빌려주지.
아니, 그냥 크게 갖고 볼래. 그거 하면 어지러워.
공연은 오페라 공연을 처음 보는 사람에게는 좋을 것 같았습니다. 저에게도 시드니 오페라 하우스에서 공연을 보았다는 그런 좋은 추억거리가 하나 생겼습니다. 공연 후 야경을 볼까 했는데 좀 많이 춥더라고요. 그래서 야경은 간단하게만 눈에 담고 숙소로 되돌아갔습니다. 숙소 근처의 마트에서 간단하게 장을 보고 난 후 호주산 소고기로 스테이크를 만들어 상추쌈에 싸먹었습니다. 뭐라 그래도 한식이 최고죠?
더 들어가야 돼.
근데 시들었어, 좀. 이 나무 사진 찍으면 이쁘게 나오겠다.